평면 위에 OA는 2 플러스 2 루트 3, AB는 4, 그 다음에 각 COA는 3분의 파이, 각 A와 각 B는 2분의 파이를 만족시키는 사다리꼴 OABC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시면 요 길이가 이제 2 플러스 2 루트 3이 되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요 길이가 4, AB의 길이입니다. 그 다음 요 각의 크기가 3분의 파이고요. 자, 각 A도 수직, 그 다음 각 B도 직각. 그래서 직각, 직각인 이러한 사다리꼴이 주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원을 그렸는데, 그러면 이 원의 중심이 있겠죠? 이 원의 중심은 바로 A와 B의 중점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어디쯤 있을까요? 그래서 요 점을 우리가 중점이니까 <laughs> J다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 원의 반지름은 AB의 길이가 4기 때문에 이 원의 반지름은 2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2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원 위에 점 P가 있어요. 이 원주 위를 움직이는 점이겠죠? 네, 이 점에 대해서 OC 벡터와 OP 벡터 내적의 값이 최대가 되도록 하는 원주 위의 점을 Q라고 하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Q점부터 찾아야 될 텐데 이 내적의 최대값을 찾아야 돼요. 근데 이 내적 중에 가만 보니까 OC 벡터는요, 이건 이미 결정된 벡터입니다. 움직이는 벡터는 OP 벡터인 거죠. 그쵸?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하냐면, 대개 원주 위에 한 점이 벡터에 등장을 해 있으면 이 원의 중심으로 벡터를 분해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OC 벡터는 이건 고정된 벡터이기 때문에 그냥 두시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내적, 그 다음에 OP 벡터를 우리가 분해를 해야 되는데 OP 벡터는 JP 벡터에서 누굴 빼는 걸로? JO 벡터를 빼는 걸로 생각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적은 어떻게 되냐 하면 OC 벡터와 JP 벡터의 내적이고요. 그 다음 빼기 OC 벡터와 그 다음에 JO 벡터의 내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죠? 근데 그림에서 보시면 이 OC 벡터도 이미 결정된 고정된 벡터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JO 벡터라는 것도 고정된 벡터예요. 그래서 이 두 벡터의 내적의 값은 일정한 값을 갖습니다. 그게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그래서 이 전체가 최대가 되려면 결국 얘가 최대가 되도록 점 P를 결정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OC 벡터라는 게 뭐냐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OC 벡터는 바로 요 벡터가 OC 벡터입니다. 이렇게 생긴 벡터가 OC 벡터죠. 그럼 여기에다가 JP 벡터를 내적해서 최대가 되려면 우리 그 내적의 기하학적 의미에서 배웠습니다. 이 둘이 뭐 할 때? 방향이 똑같을 때. 그때가 요 둘의 내적이 최대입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OC의 크기 결정이 돼 있고요. JP의 벡터의 크기는 반지름입니다. 무조건 이 결정이 돼 있으니까 곱하기 코사인 세타의 값이 최대가 되면 되는데 이 코사인 세타가 최대가 되려면 세타가 0이면 돼요. 즉 OC 벡터와 JP 벡터의 방향이 똑같으면 됩니다. 그쵸? 그러면 방향이 똑같다라는 얘기는 결국 이렇게 얘하고 얘하고 평행하게 이렇게 직선을 그었을 때 이 직선이 원과 만나는 요 점이 바로 Q가 된다라는 걸 뜻하게 돼요. 이해되시죠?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때가 언제냐? 이 J에서 OA에, J를 지나면서 OA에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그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Q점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릴 겁니다. 이 위로. 그럼 여기가 직각이 되고 요 점 수선의 발을 우리가 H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지금 이 반지름이 2인 걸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요거는 2인 거 알고 있으니까 요거 지울게요. 지저분하니까. 그러면 끝났죠. 여기가 얼마가 됐냐? 바로 3분의 파이가 된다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이 평행해야 되니까요. 그죠? 그러면 JH의 길이는 2대 1대 QH의 길이는 루트 3인 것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그래서 J로부터 그죠? 예, 요걸 원점으로 하고요. OA와 평행한 걸 X축, 그죠? 그 다음에 이 AB를 Y축이라고 본다면 이 Q점의 좌표는 그냥 1, 루트 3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됐죠? 그럼 Q점이 어딘지 알아냈어요. 자, 그 다음에 문제를 봤더니 이런 Q점에 대해서 OQ가 원과 만나는 점 중 Q가 아닌 점을 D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그럼 또 OQ를 그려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OQ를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이 원이 이 직선과 두 점에서 만나는데 그 점 중 Q가 아닌 점을 D라고 하자 그랬으니까 요 점이 D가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요 점 D라고 했을 때 원 위의 점 R에 대해서 자, DQ와 AR 벡터 내적의 최대값을 large M이라고 할 때 M제곱의 값을 구하라. 이게 문제예요. 됐습니까? 자, 그런데 Q점이 지금 이미 결정이 된 점입니다. O점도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D점도 결정이 됐다고 봐야 돼요. 그죠? D점은 움직이는 점이 아닙니다. 따라서 이 DQ 벡터는 고정된 벡터고요. 그 다음에 R이 지금 원주 위를 움직이기 때문에 이 AR 벡터는 고정된 벡터가 아닙니다. 따라서 이 R도 지금 원주 위에 놓여 있죠? 그래서 우리는 요걸 또 분해를 할 겁니다. 그럼 얘를 어떻게 분해하느냐? 아까랑 똑같죠? 원의 중심 J를 그죠? 출발점으로 바꿔버릴 거예요. 그러면 얘는 DQ 벡터 내적은 고정 벡터니까 그대로 두시고 얘에다가 JR 벡터에서 누구를 빼는 겁니까? JA 벡터를 뺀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하면 DQ 벡터 내적 JR 벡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빼기, 그 다음에 DQ 벡터 내적 JA 벡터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아까랑 똑같죠? DQ 벡터 고정되어 있습니다. JA 벡터도 고정되어 있는 벡터이기 때문에 이 두 벡터의 내적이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항상 일정한 값을 가져요. 따라서 이 전체의 값이 최대가 되려면 얘가 최대가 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DQ 벡터라는 것은 이렇게 그려졌고요. 그죠? 그 다음에 JR 벡터라는 것은 어떻게? 이 DQ 벡터와 방향이 똑같도록 우리가 결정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 JR 벡터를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자, J에서 이, 그죠? DQ 벡터와 평행하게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겁니다. 네, 그랬을 때 이 원과 만나는 요 점이 바로 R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간단하죠? 예. 자, 그랬을 때 이 두 벡터 내적의 최대값이 m입니다. 그죠? 그럼 이 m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우리는 최대값 m을 구하기 위해서는 요 벡터의 내적과 요 벡터의 내적을 따로따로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먼저 이 DQ와 JR 벡터의 내적을 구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이 두 벡터가요, 방향이 똑같은 걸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DQ와 JR이 평행하도록 R점을 잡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얘네 방향이 똑같기 때문에 이 둘의 내적은 그냥 각각의 크기를 곱해주면 돼요. 근데 JR 벡터의 크기는 원의 반지름과 똑같으니까 2인 거 금방 알 수가 있고요. 이제 DQ 벡터, 요 벡터의 크기만 알면 되는데, 자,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요 각 있죠. 요 각의 크기를 알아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둔다면, 자, 이 각의 크기를 어떻게 알아낼 수가 있냐면요, 요 A에서 이렇게 연장선을 긋습니다. 그 다음 H에서 쭉 밑으로 또 수선의 발을 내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점을 H-라고 한다면 삼각형 O H-Q에서 이 탄젠트 세타를 한번 구해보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탄젠트 세타를 구해본다면, 자, 이 OH-의 길이는요, 2 플러스 2 루트 3에다가 요 1, 그죠? 그걸 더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3 플러스 2 루트 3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거 분의, 그 다음에 QH-의 길이는 반지름이죠. JA의 길이에다가 루트 3을 더하는 겁니다. 그래서 2 플러스 루트 3이 돼요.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그런데 이 밑에 있는 요 분모를 루트 3으로 묶어버리면 얘가 루트 3 플러스 2가 돼요. 이거 분의, 자, 분자, 이거 바꿔 써도 되겠죠? 루트 3 플러스 2입니다. 그럼 얘가 약분이 되면서 탄젠트 세타가 루트 3분의 1이 돼버리네요. 이게 뭐예요? 아, 세타가 뭐구나. 세타는 6분의 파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요 삼각형 있죠? 요 삼각형 JHQ에서 여기 직각삼각형입니다. 여기가 3분의 파이니까 요 각의 크기 있죠? 요 각의 크기가 얼마냐면 6분의 파이가 돼요. 그런데 삼각형 OH-Q를 보면요. 이것도 직각삼각형인데 여기가 6분의 파이니까 여기가 얼마입니까? 여기가 바로 3분의 파이가 돼요. 근데 그 중에 얘가 6분의 파이니까 요 각의 크기도 얼마가 되냐면 요 각의 크기도 6분의 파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나요? 그러면 간단합니다. 이제 우리가 구한 건 뭐냐 하면 그렇다면 이 원의 중심과 D를 연결을 하는 거죠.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 삼각형이 이 반지름 반지름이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그래서 DJQ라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인데 여기가 6분의 파이니까 여기도 6분의 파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끝났습니다. 그럼 DQ의 길이는 우리가 쉽게 알아낼 수가 있는 게 여기에서 이렇게 수선을 내리게 되면 요게 지금 길이가 2죠. DJ의 길이가 2입니다. 반지름. 그 다음 여기가 6분의 파이인 직각삼각형이니까 2대 1대 루트 3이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루트 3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끝났죠. 그럼 DQ의 길이는 이거의 2배입니다. 따라서 이 둘의 내적은 2 루트 3 곱하기 JR의 크기 2 이렇게 돼요. 따라서 얘는 그냥 4 루트 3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요 내적만 구하면 돼요. 근데 요 내적은요, DQ의 길이 이미 알아냈죠? 그 다음에 JA 요겁니다. JA가 요 벡터인데 요 벡터의 길이 2라는 거 압니다. 그럼 우리는 길이 곱하기 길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예요. 그러면 얘도 똑같죠? 2 루트 3 곱하기 길이 2입니다. 곱하기 코사인 세타인데 이 두 개가 이루고 있는 거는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자, 여기다 그려볼게요. 여기다가 색깔을 달리해서 그려볼까요? 요 JA 벡터랑 평행하게 요게 요렇게 그려주는 겁니다. 요걸 요렇게 옮겨도 상관없죠? 그 다음에 요렇게 연결해준 요 벡터 두 개가 이루고 있는 각은 여기가 90도이고 여기가 6분의 파이, 그죠? 2분의 파이에 6분의 파이 더하는 거니까 얘는 3분의 2 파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이 120도입니다. 따라서 코사인 3분의 2 파이는 얼마냐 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따라서 얘 요렇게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2 루트 3이 내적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 둘을 빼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 얘네 둘의 내적의 최대값은 얼마냐 하면 요 계산해주면 6 루트 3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large M이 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따라서 large M은 6 루트 3인데 M의 제곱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기 때문에 6 루트 3의 제곱이면 36 곱하기 3입니다. 그죠? 그래서 108이 정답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의 정답은 108입니다.